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이차전지 이 지점에서 미친듯이 반등합니다 라는 내용을 준비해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시장을 이끌었던 이차전지 산업이 지금 포스코그룹이나 에코프로그룹을 필두로 계속된 하락이 나오고 있죠. 도대체 왜 이렇게 빠지냐, 그리고 언제쯤 반등할 수 있냐에 대한 투자들의 관심이 몰려있는 지금 여러분들께 속 시원하게 이차전지가 언제쯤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도대체 왜 이렇게 빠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이차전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차전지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이차전지나 에이아이, 로봇에 대해서 제가 직접 정리해서 리포트로 만들어 왔고요. 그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도 리포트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리포트만 확인하셔도 올해 하반기뿐만 아니라 이십사 년도 상반기까지도 여러분들 투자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해당 리포트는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께 모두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내용을 확인하시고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 이차전지가 언제쯤 반등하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빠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에서 이차전지가 빠지는 이유입니다. 부정적인 증시의 전망. 아니, 지금 시장이 안 좋은 거 누가 모르냐. 그러면은 도대체 왜 안 좋고 언제쯤 좋아질 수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유가입니다. 이번에 사우디가 지난 칠월부터 시작한 하루 백만 배럴 자발적 감산을 십이월까지 연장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죠. 여기에 더해서 러시아도 월 연말까지 원유 수출을 하루 삼십만 배럴 줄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당연히 국제 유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유가라는 게, 원유라는 게 한 달 동안, 하루 동안 사용되는 양이 일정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백삼십만 배럴씩 줄어들게 되면은 가격은 당연히 상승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연초 이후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을 했고요. 전문가들은 현재 백 달러를 넘어서 백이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아니다. 백 달러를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수요에 의한 증가가 아니라 공급을 줄인 거기 때문에 백 달러를 넘어가도 금방 내려올 수 있다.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입장에서, 바이든의 입장에서는 휘발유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내년에 대선이 있죠. 즉 지지율을 막기 위해서라도 현재 미국이 사우디와 협업을 해서 어떻게든 국제유가를 안정화시켜야 되고요. 그 안정화를 위해서 한국과 일본이 미국과 맺은 군사동맹에 준하는 상호방위조약을 이번에 체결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감산에 대한 리스크 해소가 될 것인가, 그리고 국제유가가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주목을 해야 되는데, 아니 유가가 그렇게 중요하냐, 유가보다 중요한 지표들이 얼마나 많은데 뭐 씨피아이 지수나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이 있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씨피아이의 유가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미국에서 월세가 부담돼서 못 내겠다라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현재 노숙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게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비중이 가장 큰 것을 세 가지를 나열을 하면은 국제유가, 주거비, 인건비 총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업의 국가라고 말씀드렸죠. 인건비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높은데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안정세입니다. 자, 그리고 씨피아이의 영향력을 보면은 국제유가가 칠 퍼센트 정도, 주거비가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인건비는 안정적이고요. 주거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문제는 국제유가인데 이 국제유가만 시장의 안정을 찾으면은 씨피아이가 점차적으로 내려갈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지겹게 이야기 나오고 있는 이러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들이 해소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큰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결국에는 국제유가의 상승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증가시키고요. 당연히 국채 수익률 상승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주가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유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일 번이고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잠재우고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면은 다시 한 번 더 주가에 대한 상승 사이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겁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언, 다이먼 씨이오가 스태그플레이션과 칠 퍼센트 금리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다이먼 회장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지금 오 퍼센트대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오를 때보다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의 차이가 경제에는 더 고통스러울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면서 지금 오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시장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지금에서 금리가 더 급격하게 오를 가능성보다 고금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미국의 십 년물의 국채금리가 벌써 사 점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이천칠 년도 이후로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거거든요. 즉 현재 금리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건 맞지만 사실 스태그플레이션과 칠 퍼센트의 금리 가능성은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따른 발언으로 시장이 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반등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강, 각종 경제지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좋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기차를 산다고 하더라도 비싼 전기차보다 저렴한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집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전기차를 누가 사냐? 전기차는 탄소 중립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강제로 사게 할 겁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연기관차를 판매하지 않고요, 강제적으로 전기차를 팔게 될 거기 때문에 전기차의 침투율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속에서 우리가 모든 프리미엄 전기차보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가형 혹은 보급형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엘에프피 배터리가 성장을 한다는 거 아니냐? 엘에프피 배터리가 시장에서 점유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국내 증시에는 엄청난 악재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글로벌 자동차에 대한 전기차에 대한 점유율이 증가하는 것은 우리가 호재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 이유로는 일단 글로벌 이브이 신차 대비 엘에프피 탑재에 대한 비중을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 어땠어요? 삼 퍼센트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 평균 삼십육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고요. 이십삼 년도 오월, 칠월 기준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나 중국을 봤을 때 현재 유럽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대고요. 미국은 구 퍼센트대, 중국은 육십 퍼센트대입니다. 미국이 유럽보다 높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대표적으로 테슬라가 있고요. 여러 가지에 대한 이유가 있지만 결국에는 중국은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탑재 비중이 높지만 미국과 유럽은 상당히 비교적 낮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됩니다. 왜냐? 우리나라가 주력으로 지금 침투하고 있고 판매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시장이 바로 미국과 유럽 시장입니다. 즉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점유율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 중국이 아닌 우리나라가 그 시장을 장악할 수 있기만 한다면은 엄청난 성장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올해 상반기 테슬라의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장기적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차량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 기준에서 출시 당시에 엘에프피의 비중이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를 넘어설 때까지 삼십칠 퍼센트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제조 비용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판매 가격을 낮출 수 있고요. 사실 이런 강점으로 인해서 완성차 업체들이 점점점 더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채택률을 올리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시면 되고요. 이 엘에프피용 양극재 가격이 국내 주력 삼원계의 양극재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톤당 가격을 보면은 엘에프피 배터리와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아연에 대한 가격을 봤을 때 가격이 어때요? 사십 점 팔, 사십칠 점 사에 비해서 거의 삼분의 일에 육박하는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으로 양극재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 양극재에 대한 가격이 배터리에 대한 가격에서 엄청나게 큰 영향을 차지하기 때문에 현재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가격 경쟁력은 다른 그 어떠한 이 소재보다도 압도적이다, 다른 어떠한 배터리보다 압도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완성차 업계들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채택이 혹은 계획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플랜 쓰리를 통해서 엘에프피 배터리 확대를 채용하고 있고요. 지엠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기술력을 가진 스타트업 미트라캠에 투자합니다. 포드 말할 것도 없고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스텔란티스, 현대차도 이번에 기아의 신형 레이 이브이파이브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채택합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토레스는 어때요? 십일월에 출시될 토레스 이브이엑스에 비야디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도요타, 벤츠까지도 이십사 년, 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도까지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채택률을 점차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차량 위주로 출시되던 전기차가 중저가형 차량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가운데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 전기차 출시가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국내 배터리 삼 사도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적극적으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단 엘지화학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엘에프피 양극재 공장을 모로코에 건설한다라고 이번에 시장에 폭탄을 터뜨렸죠. 이제부터 시장에서 엘에프피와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텐데 이천삼십 년 전에 전 세계 자동차 삼분의 이가 전기차일 것을 감안을 하면은 전기차의 보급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것이라는 건데, 그 속에서 모든 사람이 프리미엄 전기차를 탈 수 없겠죠. 보급형 전기차 시장, 엘에프피 전기차에 대한 시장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분명히 아니 그러면은 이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중국을 앞다, 중국을 제치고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게 맞냐, 기술력이 있는 게 맞냐? 일단은 미중 분쟁으로 인해서 국내 기업이 이익을 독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엘에프피 배터리 쪽에서는 중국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게 맞지만 일본에 비해서는 한국이 앞서고 있는 게 맞고요. 우리나라의 주력 시장이 미국인 만큼 미국 시장을 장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번에 포드가 씨에이티엘과 함께 미국 미시간에다가 합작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했던 것을 사업 중단을 선언합니다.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과 관련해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잇따라서 미시간을 방문하기 전날에 이 같은 계획을 공개를 했고요. 아이알에이에 대한 허점을 노렸다라는 비판을 피하고 유에이더블유 파업 중단을 압박하기 위한 카드라고 현재 시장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포드의 대변인은 일시적으로 그만두는 것이고 해당 사업에 관한 최종 결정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사실 지금 미국에서 중국의 화웨이폰 만든 것 때문에 중국에 대한 견제를 상당히 심하게 들어가고 있는 지금 중국 기업들에게 보조금이 들어가는 선택을 할 확률은 상당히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미국 상무부 부장관이 우리나라에 왔죠. 미국 상무부 부장관이 방한 기간에 우리나라 주요 이차전지 기업의 경영진들을 비공개로 만나서 의견을 청취를 했습니다. 무슨 의견을 청취했냐? 사실상 이번 회동에서 아이알에이에 따라 사실상 거래금지 대상이 될 외국 우려 기업이 어느 곳인지 명확하게 좀 얘기해달라. 즉 너희들이 중국 기업들만 딱 진입 못하게 막고 어느 정도 거기에서 이 리튬이나 니켈 같은 것을 갖고 오는 것을 허용해 주는 건지, 이러한 불확실성을 완벽하게 해소시켜 주길 요청을 했고요. 미국이 만약에 엄격한 잣대로 너네 중국과 관련된 내용들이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되네, 이런 식으로 규정을 내놓게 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다 공장을 지을 이유가 없겠죠. 조단위 투자가 취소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실성이 있는 에프이오씨, 즉 외국 우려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내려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중국에 대한 규제로 인해서 국내 기업에게 유일한, 유리한 규정이 나올 경우 불확실성 해소가 되죠. 당연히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에게는 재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새로운 재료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이차전지를 그래서 언제 투자라는 거냐. 이차전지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내연기관차가 퇴출이 되면서 전기차의 보급이 가속화가 되고 있지만 비싼 전기차보다는 엘에프피 배터리 전기차 위주로 보급 속도가 가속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번에 테슬라뿐만 아니라 우리 쌍용의 토레스에 대한 전기차 보급부터 여러 가지에 대한 긍정적인 호재들이 나올 텐데 거기 속에서 전기차에 대한 보급이 늘어나기만 한다면은 국내 기업들 입장에선 긍정적이고요. 전기차 보급률이 낮은 미국은 국내 주요 시장입니다. 즉 미국과 유럽이 중국을 견제하면서 미국과 유럽 시장이 성장할 때 그 시장을 장악할 수만 있다면은 국내 기업이 엄청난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여기에 더해서 자동차 업계 성수기가 사 분기죠. 자동차 업계의 판매 성수기를 맞아서 신차도 쏟아져 나오고 자동차 판매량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할인 등 구매 혜택들이 사 분기에 엄청나게 증가하거든요. 즉 사 분기에 국제 유가도 안정화가 어느 정도 되고 이번에 미국과 사우디가 어쨌든 방위조약을 맺었으니까 감산에 대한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하면서 국제 유가가 안정화가 되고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사 분기에 자동차가 많이 팔리고 거기에 더해서 미국이 우려 기업으로 외국 우려 기업으로 우리나라에게 유망한 그러한 기업들, 우리, 우리나라들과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만 규제를 때리게 된다면은 국내 이차전지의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즉 숫자가 찍히는 시점인 사 분기, 그리고 조만간 해당 내용을 말씀해 준다고 했기 때문에 외국 우려 기업을 정확하게 규정하는 시기인 사 분기, 거기에 더해서 앞으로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이차전지와 관련된 투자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사 분기, 이 사 분기가 이차전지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시월달 시장에 엘에프피와 관련된 내용들 혹은 양극재와 관련된 내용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거래대금이 본격화된다고 하면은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시장에서 이차전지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셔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차전지가 언제쯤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엘에프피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차전지에 대한 내용도 알겠고 엘에프피에 대한 내용도 알겠다. 하지만 나는 반도체에 대한 내용들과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미래 산업에 대한 내용들도 함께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를 통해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플레이에다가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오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을 통해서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셨다면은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작동할 겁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클릭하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 회원 방법이 나오는데 이용약관 동의하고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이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 이건 필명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인 전화번호나 집 주소 같은 것을 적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정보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 회원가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유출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나 주소를 적는 란을 아예 없애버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플리케이션 로그인 하셔서 컨텐츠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중에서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핵심 반도체 자료집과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자료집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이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당일 당일 종목을 공략할 만한 종목군들 제가 직접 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실 만한 종목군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밖에도 시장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뉴스들, 장 시작 전에 어떤 뉴스가 주목받을 건지, 그에 따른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장전 급등 뉴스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급등주 분석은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와 관련된 종목군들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되는 컨텐츠인 만큼 꼭 시간 내셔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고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